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상주 주요 이슈를 전달하는 Daily 상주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상주문경 당원협의회는 6일 지방선거 후보자 공천장 수여식을 갖고 지방선거 압승을 위한 본격적인 행보에 나섰습니다. 상주문경 당협에서는 임이자 당협위원장과 국민의힘 공천자를 비롯한 주요 핵심 당직자 30여 명이 참석했으며 후보자 전원에게 공천장과 국민의힘 배지를 수여했습니다. 공천장을 받은 후보들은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시민 속으로 들어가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하자고 다짐했습니다. 한편 임이자 국회의원은 지난 대선에 이어 지방선거 중앙선대위 정책본부장으로 임명돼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상주방송 편다송입니다.